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건강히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 두 번째 수업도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어서 오늘은 좀 더 생생한 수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등장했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챕터 3 뼈대계통과 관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몸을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것, 나의 어떤 체격을 결정짓는 것이 뼈대가 기초가 되죠. 그래서 야, 통뼈다, 뼈대가 좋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뼈대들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고 어떤 기능이 있고 그리고 그것들의 성질은 어떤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뼈는 어떤 기능을 하고 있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지지 기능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서 있을 때 서 있는 모양을 잡아주는 게 바로 뼈죠. 그죠? 내 몸의 구조와 형태를 지지하는 지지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몸 안의 장기들은 굉장히 약하죠. 사람 몸에서 가장 중요한 뇌 같은 경우에도 두부처럼 굉장히 약한 조직이에요. 이런 것들이 외부로 노출이 되어 있다면 어떨까요? 부서지고 뜯어지고 손상이 많이 되겠죠. 그래서 뼈라는 단단한 보호막으로 뇌도 탄탄하게 보호를 하고 심장과 폐도 갈비뼈라는 그런 넓은 공간으로 보호하는 보호작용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운동작용이에요. 운동작용은 능동적인 운동은 아니고요. 뼈 사이에는 근육들이 붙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근육에 힘을 줄 때 뼈가 구부러진다든지 근육에 힘을 풀면 뼈가 이렇게 펴진다든지 이런 수동적인 운동작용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조혈작용이 있어요. 조혈작용이 뭐냐면 피를 만드는 작용이거든요. 피를 생성하는 피 공장이 바로 뼈라는 거예요, 여러분. 뼈 안에는 그런 적색 골수라고 하는 골수가 있는데 그 적색 골수에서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해질 저장 작용이 있어요. 우리 앞선 시간에 전해질 얘기했었잖아요. 우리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나트륨, 칼륨 이런 균형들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칼슘이나 인, 나트륨, 칼륨 등의 전해질을 뼈 안에 저장을 했다가 필요시에 그것들을 이제 뼈에 있는 혈관을 통해서 이렇게 전신으로 다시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전해질 저장작용이 있습니다. 자, 우리 뼈의 구조에 대해서 그러면 한번 알아볼게요. 뼈는 우리 화면 보이시나요? 요런 모양으로 생겼죠? 그죠? 여기는 관절면을 제외한, 관절면이라고 하는 거는 요 이제 관절 뼈끼리 닿는 부위의 관절면이죠. 관절면을 제외한 그 뼈 자체로는 뼈막, 골막으로 둘러싸여 있고, 그리고 뼈를 안을 잘라보면 치밀질과 해면질이라고 하는 뼈와 골질, 그리고 골수 공간 안에 골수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뼈막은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 LA 갈비 드셔보셨죠? LA 갈비 어떻게 생겼어요?
이 그림 보이시나요? LA갈비 이렇게 생겼죠, 그죠 여러분? 요 가운데 있는 게 이게 뼈죠? LA갈비에서 고기 다 뜯어먹고 나서 뼈가 남았을 때 뼈 위에 여러분, 뼈 위에 약간 단단하고 질긴, 이게 살도 아니고 지방도 아니고 껍질도 아닌데 되게 쫀쫀한 이런 띠 같은 게 붙어 있는 거 아마 드셔보신 적 있을 거예요. 저는 이런 거 질겅질겅 씹는 걸 좋아해서 꼭 LA갈비 먹을 때 이 뼈에 붙은 이 부분을 이렇게 떼서 먹거든요. 이게 바로 골막이에요. 뼈를 보호하는 막입니다. 골막. 골막. 그리고 이 뼈 안은, 뼈를 직접 이렇게 잘라보면은 뼈 안은 치밀질과 해면질로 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이 뼈라는 하나의 이런 이제 몸체가 다 같은 어떤 속 안 내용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이쪽 뼈의 몸통 쪽은 치밀질로 되어 있어요. 치밀질, 치밀하다는 거죠. 촘촘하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치밀해야지 이 몸통이 뚝 부러지는 일이 없겠죠. 그죠? 그리고 이 뼈 끝, 요 머리 부위에는 해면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러분 혹시 세수할 때 해면 사용하시나요? 핑크색 해면? 제가 해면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유튜브에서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요거 보이시죠? 여기 해면을 보시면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해면질의 특성이고, 그래서 해면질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제 이렇게 송송송 구멍이 뚫려 있는 사이로 이렇게 골수가 지나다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뼈의 구조는 뼈를 둘러싸고 있는 뼈막, 그리고 뼈를 잘랐을 때 그 속 안은 치밀한 치밀질과 그리고 조금 엉성한 해면질로 되어 있다. 그리고 골수 공간 내에 골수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죠. 다음은 뼈의 분류예요. 이거는 이제 뼈를 모양대로 분류해 놓은 거거든요. 그냥 한글 그대로 모양대로 분류를 해 놓은 것입니다. 뼈는 기다란 뼈가 있어요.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뼈가 어떤 걸까요? 가장 긴 뼈는 허벅지 뼈예요. 대퇴 뼈라고 하죠. 그리고 또 긴 뼈가 어떤 걸까요? 종아리 뼈 길 거고요. 내 다리는 길지 않지만 다리뼈는 어쨌든 길죠. 그리고 요거 팔뼈, 여기 위에 윗팔뼈 이런 것들 긴 뼈들이죠. 이런 거를 긴 뼈, 장골, 롱 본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짧은 뼈, 단골, 숏 본은 짧고 불규칙한 형태의 뼈로서 손목뼈라든지 발목뼈라든지 이렇게 요 사이에 오글오글하게 약간 돌멩이처럼 들어있는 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짧은 뼈라고 합니다. 그리고 납작뼈, 플랫 본이라고 하는 거는 납작한 판 모양 형태의 뼈로서 두정골, 그리고 복장뼈, 흉골이죠. 여기 가운데 있는 복장뼈. 아이고, 복장이 터지네 할 때 두드리는 이것이 갈비뼈가 아니고 이렇게 어떤 이렇게 칼자루 모양처럼 뼈가 이렇게 있죠. 있고, 그리고 갈비뼈, 어깨뼈, 견갑골, 그죠? 요 견갑골 납작한 뼈죠. 이런 것들이 납작뼈고요. 그리고 공기뼈 같은 경우에는 뼈 내부에 공기를 함유하고 있는 뼈예요. 뭐 대표적인 것들이 뭐 여기 얼굴 안에 들어있는 전두골, 상악골, 사골, 접형골 이런 것들입니다. 얼굴에 있는 그런 뼈 안에 공기가 들어있는 것들은 공명작용을 해서 뭐 소리가 울려서 나가게도 해주고 뭐 그런 영향, 어떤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기도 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데, 이제 부비동염 같은 거에는 그 골 사이에 있는 비어있는 공간에 염증이 가득 찬 게 부비동염이죠. 이제 그런 것들이 공기뼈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뼈는 긴 뼈, 짧은 뼈, 납작뼈, 공기뼈로 이루어져 있다. 간혹 이런 시험 문제들이 나오기도 해요. 의학용어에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학용어나 해부생리학에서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생각을 해서 푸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있죠? 긴 뼈, 짧은 뼈, 납작한 납작뼈, 그리고 공기뼈, 안에 공기가 들어있는 것들 주로 얼굴에 있죠. 짧은 뼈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짧은 뼈, 단골, 여기 손에 있는 오골오골오골오골한 뼈들. 자, 다음은 뼈의 발생과 성장입니다. 뼈가 우리가 아기 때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점점 점점 성장하면서 뼈도 이렇게 길어지고 굵어지고 그런 작용들을 하죠. 어떤 원리로 길어질까요? 여러분 혹시 연골이 다치면 키가 더 안 큰다는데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 말이 왜 있냐면 바로 이 연골에서 뼈 끝 연골에서 이 뼈가 성장하는 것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뼈의 굵기의 성장은 치밀질 안쪽에서 뼈 파괴세포가 뼈와 교질을 흡수함으로써 관벽의 두께를 비교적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굵기를 늘린다라고 되어 있죠. 아까 우리 치밀질이 어디라고 했죠? 이렇게 뼈가 있으면 이 몸통 부위, 얇은 부위가 치밀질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굵기의 성장이 일어나고요. 길이의 성장은 뼈끝 연골, 골단 연골, 뼈 끝 부분에 있는 연골에서 성장기 동안에 끊임없이 이런 뼈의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굵기의 성장은 치밀골에서, 그리고 길이의 성장은 뼈 끝 연골에서 이루어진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은 뼈대의 구성이에요. 우리 몸에 이제 뼈가 몇 개 있냐라는 건데, 우리 몸에는 206개의 뼈가 있습니다. 206개의 뼈. 네, 요것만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그 206개의 뼈들을 이제 간단히 그리면 이런 모습이 돼요. 여기 이제 두개골부터 쇄골, 갈비뼈, 윗팔뼈, 아래팔뼈, 골반뼈 있고요. 중간에 척추 있고, 또 대퇴, 종아리뼈, 발목뼈 이렇게 있죠. 앞모습.
여기는 뒷모습이고 이 뼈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우리가 2교시에 뼈 그림 그리기를 하면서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할게요. 제가 저의 유튜브에도 의학용어 해부학 공부하는 방법을 올리면서 뼈 그림을 그리면 이해가 더 잘 되고 잘 외워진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근골격계를 배우는 만큼 이 근골격계를 그려가면서 같이 공부하는 방법, 어떤 식으로 또 외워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막상 그리면 몇 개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다 하실 수 있고 사실 그게 오늘의 숙제입니다. 자, 몸통 뼈대예요. 몸통 뼈. 머리의 뼈부터 시작하죠. 머리에는 15종류의 23개의 뼈가 모여서 뇌, 눈, 코, 안, 입 안을 둘러싼다 라고 되어 있죠. 뇌랑 여기 눈 아래쪽에 뼈, 그리고 뭐 얼굴뼈, 코 안 이런 것들 둘러싸고 있고요. 이 머리의 뼈의 큰 특징은 봉합, 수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자뼈와 아래턱뼈 사이에 턱 관절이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수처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뼈들은 인대나 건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제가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잠시만요, 여러분. 자, 이게 두 개의 뼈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통의 뼈들은 이 두 개의 사이가 이렇게 뼈와 뼈를 잇는 인대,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인대로 이어져서 이 뼈가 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근육으로 이어지는 곳은 건이고요. 이렇게 이어져서 이제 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뇌에서는 이렇게 인대로 이어져 있는 게 아니라 수처라고 해서 마치 꼬맨 것처럼 이렇게 딱딱 이가 맞게 뇌가 붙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죠? 우리 뇌에 머리에 만져보시면 이런 인대 없죠? 이렇게 봉합이 되어 있습니다. 봉합이 되어 있다, 수처되어 있다 라는 큰 특징이 있고요. 여기 턱뼈만 유일하게 아으 아으 하면서 움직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만 관절이 존재합니다. 이게 머리뼈의 큰 특징이고요. 자, 이렇게 있죠? 여기 보면 이렇게 찌글찌글찌글하게 봉합선이 있다라는 거 얘기를 해주고 싶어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 앞에 인체를 자르는 단면 얘기를 하면서 frontal plane 여러분 생각나시죠? 제가 frontal plane 얘기하면서 호텔 로비 얘기를 했었잖아요. 프론트. 예, 여기 이마가 프론트죠? 그래서 여기 이마에 있는 뼈도 이름이 뭘까요? Frontal bone. Frontal bone입니다. 각각의 이름들은 여러분이 교과서에서 한번 이렇게 보시도록 하고요. 자, 다음은 척추입니다. 여기는 척주라고 써있죠. 교수님 이거 오타 아닌가요? 근데 여러분 오타 아니고요. 척주랑 척추랑 같은 의미예요. 척주는 좀 기둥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저는 척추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척추, spinal column에서 우리가 기억할 부분은 각각 이 척추에 나눠지는 경계 부위별로 몇 개의 뼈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게 이름이 뭔지, 그리고 이 척추를 가로면으로 잘라서 봤을 때 어떤 모양이고 거기에서 뭐 디스크가 터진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어떤 원리로 되는지 이런 걸 기억하시면 척추는 여러분 완성이세요. 다 아시는 거예요. 자, 몇 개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우선 이 두개골에서 목을 연결하는 목뼈, 경추, cervical spine은 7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C-spine 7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다음은 흉추죠. 흉추는 thoracic spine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보통 T spine이라고 표기를 하거든요. 이 T spine 같은 경우는 12개가 있어요. 목뼈 7개, 그리고 등뼈 12개. 그리고 가장 문제가 말썽을 많이 일으키는 허리뼈죠. 허리뼈, 요추, lumbar라고 부르고요. L spine이라고 하죠. L spine은 5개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보통 디스크가 터졌다라고 할 때 L4, 5, S1, 뭐 disc herniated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게 여기 있는 이 L4와 L5 사이에 있는 디스크, 그리고 L5와 그 밑에 있는 sacrum, 이 천골 이 사이에 있는 S1 사이에서 이 신경이 터져 나왔다라는 얘기를 할 때 뭐 L4, 5, S1 이렇게 디스크가 터져 나왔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부분이 디스크가 호발하는 부위예요. 자, 허리뼈 5개 있고요. 엉치뼈 천골은 원래는 5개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성인이 되면서 1개로 합쳐져요. 그래서 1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미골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3개에서 6개, 뭐 4개라고 표기되어 있는 책도 있고요. 그 정도 숫자로 있다가 성인이 되면서 1개로 줄어듭니다. 꼬리뼈죠. 그래서 7개, 12개, 5개, 1개, 1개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세요. 자, 엉치뼈의 모습이고요. 이 엉치뼈는 한 개 한 개로 되어 있지만 이게 원래 나누어져 있던 곳에서 구멍이 있어서 여기서 이렇게 신경이 뻗어 나와요. 요건 우리 신경계에서 공부할게요. 자, 척추뼈는 척추체, 척추궁으로 이루어지며 그 사이에 척추뼈, 구멍, 추궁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아까 세로로 이렇게 서 있던 뼈 있죠? 그거를 가로로 턱 잘라가지고 하나 떼서 이렇게 본 거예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적 있지 않나요, 여러분? 자, 오늘부터 감자탕 사 드실 때 유심히 보세요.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크게 다르지 않아요. 감자탕과 같아요. 예전에 제가 수술실에서 일했을 때 신경외과 선생님들은 척추 수술한 날은 감자탕 절대 사 먹지 않는다라는 그런 농담을 하셨었거든요. 바로 그 감자탕의 감자가 돼지의 그 등뼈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 이렇게 둥근 모양 있는 쪽이 배 쪽이에요. 앞쪽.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등 쪽이죠. 그래서 여러분 등 이렇게 만져보시면 등 중앙에 올록볼록한 뭐가 있죠? 딱딱한 게. 그게 바로 이 가시돌기 spinous process가 만져지는 거예요. 만져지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중간 구멍 있죠? 척추뼈 구멍, 추공이라고 하는 곳으로 이렇게 신경이 지나갑니다. Spinal cord라고 하죠. 척추 신경이 지나가는 곳 추공입니다. 다음은 가슴우리 흉곽이에요. Thorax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러면 thorax가 아니라 thorax 이렇게 얘기해야겠죠? 여러분, 제가 저와 같이 해부생리학을 공부하시다 보면 아, 저 교수님은 발음이 왜 그럴까? 뭐 이런 생각 여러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병원에서 일을 하면서 직접 이렇게 어떤 뭐 thorax 뭐 이런 식으로 herniated 뭐 이렇게 얘기하지 잘 않아요. 그냥 thorax, herniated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공부하시면서 이 단어의 발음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내가 이 단어를 외워야 한다라고 하면 외울 수 있는 그 표기대로 편하게 읽으시고 편하게 발음을 하셔서 외우시면 됩니다. 외우신 다음에 전화가 왔네요. 수업 시간에 전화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전화드려도 될까요?를 보낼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의학용어 공부하시면서 발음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뭐 어디 학회 나가서 거창한 외국에서 발표할 거 아닌 이상은 의학용어 영어 발음 신경 쓸 필요 없으십니다. 해석 잘하시면 돼요. 많이 외우고 해석 잘하는 사람이 왕이지 발음 좋은 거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아요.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thorax예요, 여러분. 흉과 가슴우리 갈비뼈 thorax라고 하고요. 갈비뼈는 12개가 있어요. 그리고 갈비뼈 사이에는 복장뼈, 아까 얘기했죠? 아이고, 복장이 터지네 라고 얘기했던 이 흉골이 가운데 이렇게 존재합니다. 흉골이 단단하게 있는 이유 뭘까요? 이 뒤에 심장이 들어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흉골이 심장을 보호해주는 거예요. 네, 지금은 이제 수업이 20분 지났다는 타이머예요, 여러분. 제가 너무 수업을 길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알람을 <laughs> 설정해 놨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심장 수술을 할 때는 여기 흉골을 이렇게 전기 똑같은 걸로 이렇게 쭉 잘라내고 갈비뼈를 쭉 이렇게 벌린 상태로 심장 수술을 해요. 그래서 뭐 가슴을 열어라 막 이런 대사들이 있죠, 드라마에. 자, 가슴우리 흉곽, thorax, 12개의 갈비뼈, 1개의 흉골로 되어 있어서 폐와 심장을 보호해준다.
자, 우리 그럼 팔의 뼈에 대해서 한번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팔의 뼈는 우리 몸과 팔을 이어주는 뼈들이 있어요. 팔 이음뼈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것들, 여기 쇄골, clavicle, 여기 만져지는 거 있죠? 그리고 우리 등에 있는 날개뼈라고 하는 견갑골, scapula가 있고요. 팔뼈로는 윗팔뼈, humerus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Humerus. 그리고 윗팔뼈 밑에 아래팔뼈는 엄지손가락과 붙어있는 radius, 그리고 그 반대편에 ulna, 두 개의 뼈가 있어서 손목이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시면 잘 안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여기에 8개의 약간 오글오글한 동글동글한 뼈들이 들어있어요. 그 뼈들이 이 손목을 완전 360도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뼈들이거든요. 이게 촘촘하게 인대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 뼈들을 carpal이라고 부르고요. Carpal과 붙어있는 아래 손등뼈, 여기 길쭉한 뼈 있죠? 이 뼈는 metacarpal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metacarpal 위에 있는 손가락 뼈들은 phalanges라고 불러요. 자, 우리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humerus고요. 여기 팔뼈. 그리고 요거는 radius ulna입니다. 이제 요 사진이 그러니까 이렇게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쪽이 엄지 쪽이에요. 이렇게 radius ulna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목에 8개 오글오글 동그란 뼈들 carpal이라고 부르는 거, 손등뼈 중수골이라고 하고요. Metacarpal입니다. 중수골 골절 환자들이 많이 와요. Metacarpal fracture. Fracture가 골절됐다, 부서졌다라는 말이거든요. 어디 이렇게 뭐 쾅 짚는다든지 뭐에 쿵 찍힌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 뼈가 오도도독 잘 부러지죠. 자, 다음은 다리의 뼈입니다. 다리뼈는 몸통과 다리를 이어주는 뼈는 골반뼈 있고요. 골반뼈 hip bone이라고 하고요. 다리뼈들은 보통 long bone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까 우리 long bone, short bone, flat bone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우리 몸에서 가장 긴 뼈는 무엇이다? Femur, 그죠? Femur, 허벅지뼈예요. 대퇴뼈, 대퇴골 femur가 있고요. 대퇴골 아래로는 tibia fibula라고 하는 또 두 팔처럼 두 개의 종아리뼈가 있습니다. Tibia가 엄지발가락 쪽이고요. 그 옆에 fibula가 약간 얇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대퇴와 이 tibia fibula 종아리뼈를 이어주는 사이에 여러분 무릎 만져보시면 이렇게 약간 동그랗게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이게 왜 살이 찌면 보조개 들어가듯이 쏙 들어가고 살이 좀 빠지면 무릎뼈가 톡 튀어나오잖아요. 이 톡 튀어나오는 뼈가 patella라고 하는 무릎 관절을 보호해주는 방패 같은 뼈예요. 이게 만약에 patella가 없다면 우리가 길 가다가 꽈당 넘어져서 무릎을 콱 찧었을 때 무릎 인대가 많이 손상이 되겠죠. 그런 거를 막아주는 것이 이 patella라고 하는 무릎 앞에 있는 동그란 뼈이고요. 그리고 발도 손과 똑같이 이렇게 발등에서 종아리뼈와 발등뼈를 이어주는 타잘이라는 뼈가 있어요. 이 타잘이 뒤꿈치 뼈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위에 동글동글동글한 뼈들이고 이것도 역시 발바닥이 이렇게 360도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타잘 있고 그 위에는 뭘까요? 아까 손에서는 carpal, metacarpal이었죠. 다리에서는 tarsal, metatarsal입니다. 그리고 발가락은 phalanges 똑같아요. 네. 여기 femur고요. 허벅지뼈, 대퇴골 있죠? 그리고 정강뼈와 종아리뼈, tibia, fibula예요. 비골, 경골 이렇게 불러요. 경골, 비골, 경골, tibia, 비골, fibula. 그리고 여기 오글오글한 동글동글한 거 7개의 족근골이 있어요. 손은 수근골 8개가 있고요. 발은 7개의 족근골이 있어요. 타잘이라고 부르고 발등뼈 쭉 뻗은 것들, 우리 구두 신으면 위에 이렇게 발등뼈 싹 나오잖아요. 살 좀 빠지면 발등뼈 metatarsal 있어요. 이 발은 이렇게 아치를 이루는 게 발 안쪽 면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지 우리 평발이라고 하죠. 평발은 이 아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걸을 때 굉장히 피곤한 발이고 아치가 있어야지 체중이 분산이 돼서 걷기가 편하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여기까지가 1교시 마지막이고요. 우리 2교시에는 제가 1교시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열심히 떠든 내용들을 바탕으로 한번 뼈 그림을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쉬는 시간 가지시고 우리 2교시에 다시 만날게요. 고생하셨습니다.